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임엘 목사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오늘 영상에서는요, 세상은 과연 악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시작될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세상은 과연 악한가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과연 악할까요? 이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요, 성속이원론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성속이원론. 성속이원론이 뭐냐면요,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이 세상적인 일을 하는 것이 악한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반대대로 세상은 악하지만 교회는 선하다. 그래서 이 교회 일을 하는 것은 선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신다. 이 두 가지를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이랑 교회를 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가요 뭐 이런 것들은 악한 것이고 씨씨엠 이런 것들은 선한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세상과 교회를 구분하여 선악으로 나누는 방법이 어디의 방법이었냐면요, 중세교회의 방법이었어요. 중세교회 하면 여러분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맞습니다. 종교개혁이죠. 종교개혁. 이 종교개혁은 중세교회 타락으로 인해서 어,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중세교회 하면 종교개혁이 생각나고 우리들도 이 종교개혁의 후손들로서 그 뿌리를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종교개혁에서는 이 성속이원론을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이 교회랑 세상을 선과 악으로 구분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시 한번, 교회와 세상을 선과 악으로 구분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선과 악으로 구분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 세상은 악할까요? 종교개혁의 정신으로 하면요, 세상은 악한 것이 아닌 거예요. 세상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어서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그렇다면 세상은 선한가인 거예요. 세상이 악하지 않으면 세상은 과연 선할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설교 시간에 많이 들었잖아요. 물론 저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세상의 그 뜻으로 살아가지 마세요. 세상에서 벗어나세요. 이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세상이 악하지 않은데 왜 세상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할까요? 세상이 악하지 않은데 왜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면 안 되는 걸까요? 조금 이렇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과연 여러분, 세상은 선할까요? 분명히 세상은 악하지는 않아요. 분명히 세상은 악하지는 않다. 그런데 세상 안에 악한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세상은 악하지 않지만 세상은 악한 개념이 존재한다.
왜 그럴까요? 왜 이 악하지 않은 세상 가운데 악한 개념이 세상 안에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 존재하는 그 존재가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거예요. 누구일까요? 누구죠? 맞습니다. 누구예요? 우리들의 원수 마귀이죠. 마귀. 그 마귀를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그중 하나가 공중권세 잡은 자예요. 공중권세 잡은 자. 여러분, 우리는요, 이 공중권세 잡은 우리들의 원수인 마귀가요, 우리를 집어삼키기 위해 굶주린 사자와 같이 우리를 유혹하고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유혹의 대상인 것이죠. 그러한 공중권세 잡은 우리들의 원수인 마귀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악하지는 않습니다. 세상은 선한 곳이에요. 그런데 그 선한 세상 가운데 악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 악한 개념이 들어있는 세상에서 벗어나라라고, 세상의 방법, 악한 개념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그렇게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예요. 세상은 악하지는 않지만, 세상은 선한 곳이지만 악한 개념이 있는 그 세상 가운데 우리들은 어떻게 생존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의 원수인 마귀를 우리가 그 유혹 가운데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를 어떻게 유혹할까요? 마귀는요, 내가 갑자기 막 나타나서 내가 마귀다 이렇게 등장하지 않아요. 마귀는요, 어떻게 등장하냐면 교묘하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선에서 교묘하게 나타나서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어떻게 유혹하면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텐데 하나님의 개념과 반대되는 개념을 교묘히 숨겨서 우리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들을요, 교묘히 숨겨서 우리들에게 전해요. 그리고 굉장히 우리들에게 이 이웃 사랑의 개념과 반대되는 이기적인 생각들, 물질 만능주의, 설교 시간에도 이야기했는데 명품백을 들어야지만 내가 성공할 것 같고 좋은 차를 타야지만 내가 성공한 것 같은 그러한 이 물질 만능주의, 이기주의, 그러한 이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그러한 뜻과 개념들을요, 우리들에게 막 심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죠. 그게 뭐예요? 세상의 세상적인 가치관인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 기독교적 가치관, 성경적 가치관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러한 유혹을 우리가 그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믿음이 필요한 거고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과 은혜로 우리가 마귀의 그 유혹에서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 가운데 크리스천답게 생존할 수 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힘내세요.